매일 주님과 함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윤희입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 이런 마음이신 분 계실까요? 나는 이렇게 오래 믿었는데 왜 마음이 여전히 무겁고 불안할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한 목사 사모님이 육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고 나서 하신 고백인데요. 이 병이 제게는 축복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을까요? 더욱 놀라운 건 이 한마디 때문에 온 가족이 변했고, 교회가 부흥했고, 병원에서 전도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은혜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세요. 이 복음의 능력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 놀라운 변화의 주인공 박미영 사모님이 직접 털어놓으시는 진솔한 고백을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수원에 사는 박미영이라고 합니다. 올해 육십칠 세고 남편과 함께 삼십 년간 작은 개척교회를 섬겨왔습니다. 성도가 여든 명 정도 되는 조그만 교회거든요. 세 자녀를 다 키워서 장성시켰는데 큰아들은 회사원으로 일하고 있고 둘째는 중학교 교사, 막내딸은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주변에서는 참 복받은 가정이라고 하죠. 교회에서도 저는 늘 모범 사모로 통했습니다. 삼십 년간 새벽기도 한 번 빠진 적 없고 성도들 심방하고 위로하는 일이 제 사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젊은 사모님들은 저를 멘토처럼 여기기도 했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마음속은 늘 무거웠습니다. 목사 사모님다워야 한다는 부담감이 목을 조르고 있었거든요. 성도들 앞에서는 절대로 힘든 기색을 내비칠 수 없었어요. 개인적인 고민이 있어도 사모님이 믿음이 부족해 보이면 안 된다며 혼자서만 끙끙 앓았죠. 기도할 때조차 이런 마음을 가져도 될까 하며 조심스러웠습니다. 게다가 개척교회다 보니 경제적으로도 늘 빠듯했어요. 목회비가 많지 않아서 자녀들 교육비며 생활비까지 항상 계산해가며 써야 했는데 그런 걱정을 성도들에게 털어놓을 수도 없잖아요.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하며 속으로만 사귀며 살았죠. 어떤 때는 다른 교회 목사님 댁을 보면서 마음이 쓰렸어요. 큰 교회 사모님들은 여유 있어 보이고 자녀들도 다 잘 되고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하며 스스로를 다그쳤어요.
사모님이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나 싶어서요. 그런데 작년 가을부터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속이 자꾸 더부룩하고 소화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엔 스트레스성이겠거니 했는데 점점 통증이 심해지더라고요. 특히 새벽기도 나갈 때 속이 쓰리고 아팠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넘어갔어요. 사모님이 몸이 아프다고 하면 성도들이 걱정하실까 봐서요. 남편이 병원에 가보라고 몇 번 권했지만 저는 계속 미뤘어요. 사모님이 아프면 교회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혹시 큰 병이라도 나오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도 있었고요. 그런데 어느 날 밤 정말 견딜 수 없을 만큼 아파서 잠에서 깼어요. 식은땀이 나고 숨쉬기도 힘들 정도였죠. 남편이 깜짝 놀라서 바로 응급실로 데려갔습니다. 응급실에서 진통제를 맞고 나니 조금 나아졌지만 의사 선생님이 정밀 검사를 받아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가슴이 철렁했어요. 혹시 뭔가 큰일이 난 건 아닐까? 며칠 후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저희 부부를 따로 불러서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췌장암 사기입니다. 많이 진행된 상태라 수술은 어렵고 앞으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순간 귀가 먹먹해지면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육 개월? 내가? 믿을 수가 없었죠. 삼십 년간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는데 왜 하필 저에게 이런 일이. 의사 선생님이 계속 뭔가 설명을 하시는 것 같았지만 머릿속이 하얗게 변해서 아무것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냥 육 개월 시한부라는 말만 계속 맴돌았죠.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냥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면서 이제 어떻게 하지? 자녀들에게 뭐라고 말하지? 교회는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들만 끝없이 맴돌았습니다. 그때는 정말 몰랐어요. 이 절망적인 진단이 제게 진짜 복음을 깨닫게 해주고 삼십 년간 무거웠던 마음의 짐을 완전히 벗겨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그날 밤부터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찾아온 건 경제적 공포였어요. 항암 치료비가 한 달에 수백만 원이라는데 개척교회 목회비로는 꿈도 꿀 수 없는 금액이었죠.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큰아들에게 전화했을 때 정말 마음이 찢어졌어요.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치료비는 제가 다 책임질게요. 하지만 그 아이도 회사 다닌 지 얼마 안 되어서 학자금 대출 갚기도 벅찬 상황인데 어떻게 그런 큰 돈을 감당하겠어요? 둘째 교사 아들은 형 혼자 부담지지 말고 저도 돕겠다며 적금을 깨겠다고 했고, 막내딸도 신혼인데 시댁에 머리 숙이고 돈을 빌려달라고 해야 했습니다. 제가 자녀들에게 짐이 되고 있다는 생각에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더 견디기 힘든 건 교회 분위기의 변화였습니다. 성도들은 겉으로는 위로해 주시지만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들이 귀에 들렸거든요. 사모님이 혹시 뭔가 잘못하신 게 있나? 목사님 가정에 하나님의 징계가 내린 건 아닐까? 특히 한 권사님이 제게 직접 하신 말씀이 가슴을 후벼 팠어요. 사모님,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것은 없으세요? 욥처럼 숨겨진 죄가 있는 건 아닌지 깊이 성찰해 보시길 바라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말 그런 걸까? 내가 뭔가 큰 죄를 지어서 이런 벌을 받는 걸까? 밤마다 혼자 울면서 지난 삼십 년을 샅샅이 되돌아봤어요. 혹시 제가 교만했던 순간은 없었나? 성도들을 판단한 적은 없었나? 남편에게 불순종한 일은 없었나? 온갖 죄목들을 찾아가며 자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새벽 기도도 빠지지 않았고, 구제도 아끼지 않았고, 봉사도 성실히 했어요. 그런데 왜 하필 저에게만 이런 일이? 요한복음 구 장 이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나면서부터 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아, 맞구나. 예수님 시대에도 사람들은 병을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구나. 그럼 제 병도 제 죄 때문인 걸까? 더 참담한 건 가족들의 서서히 변해가는 모습이었어요. 처음에는 모두 힘을 내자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분위기가 무거워졌습니다. 치료비 마련 때문에 자녀들이 각자 대출을 알아보고 친척들에게 돈을 빌리러 다녀야 하는 상황이 되었거든요. 그런 자녀들을 보면서 더 마음이 아팠어요. 내가 짐이 되고 있구나. 차라리 빨리 죽으면 모든 게 편해질 텐데. 이런 끔찍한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남편에게도 미안했어요. 사모님이 아프니까 목회에도 차질이 생겼거든요. 예배 준비도 제대로 못하고 심방도 제한적이 되었죠. 어떤 성도는 목사님도 이참에 큰 교회로 옮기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노골적으로 말하기도 했어요.
더욱 절망적이었던 건 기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하려고 해도 원망과 분노만 올라올 뿐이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거예요? 제가 삼십 년간 뭘 한 거예요? 이렇게 헌신했는데 왜 저만 이런 고생을 해야 해요? 다른 목사님들은 건강하게 목회하고 자녀들도 잘 되는데 왜 우리 가정만 이런 시련을 겪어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도 떠올랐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하지만 솔직히 이 시험은 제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육 개월이라는 시간, 천문학적인 치료비, 가족들의 고통, 교회의 차가운 시선. 이 모든 걸 어떻게 감당하라는 거예요? 그러던 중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다른 교회 사모님을 만났는데 그분이 저를 보더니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미영 사모님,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숨김없이 살아오셨나요? 이런 큰 시련이 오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깊이 성찰해 보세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 모든 사람이 저를 죄인으로 보고 있구나. 삼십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혼자 울면서 생각했어요. 정말 내가 뭔가 잘못 살아온 걸까? 하나님이 정말 나를 버리신 걸까? 어느 날 밤에는 정말 견딜 수 없는 순간이 왔어요. 통증도 심했지만 더 견디기 힘든 건 마음의 고통이었어요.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지고 찬송을 불러도 입술만 움직일 뿐 마음은 메말라 있었습니다. 그때 무작정 성경을 펼쳤는데 하필 요엘서가 펼쳐지더라고요. 평소에는 거의 읽지 않던 책이었는데 그날은 왜인지 그 페이지에 눈이 멈췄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바로 이 절망의 밑바닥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진짜 복음을 깨닫게 해주실 줄은. 그 밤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무작정 성경을 펼쳤는데 요엘서가 나왔어요. 평소에는 거의 읽지 않던 책이었는데 그날은 왜인지 그 말씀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아, 맞아요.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돌아간다고 했지만 정말 마음을 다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냥 사모님이라는 역할만 하려고 했던 건 아닐까요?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을 읽는 순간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갑자기 모든 게 선명해졌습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한 것들이 바로 옷을 찢는 것이었구나. 삼십 년간 새벽 기도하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이 모든 것들이 사람들에게 보이는 옷을 찢는 행위였던 거예요. 정작 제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았으면서 말이에요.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원망의 눈물이 아니었어요. 제 자신에 대한 깊은 깨달음의 눈물이었죠. 며칠 동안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조금씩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내가 그동안 얼마나 교만했는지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나는 삼십 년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이런 생각 자체가 얼마나 잘못된 건지 깨달았어요. 마치 하나님과 거래를 하듯이 살았던 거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도 이만큼 해주셔야 해라는 식으로요. 그때 욥기 일 장 십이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지니라. 아, 그렇구나. 욥도 의로운 사람이었는데 시험을 당했잖아요. 그것도 사탄이 역사해서 말이에요. 제 병도 제 죄 때문이 아니라 사탄의 공격일 수 있겠구나. 하지만 더 중요한 깨달음이 있었어요. 설령 이 병이 사탄의 역사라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한 털도 건드릴 수 없다는 거였어요. 그럼 왜 하나님이 이런 시험을 허락하셨을까요? 혹시 저에게 정말 중요한 걸 깨우쳐 주시려는 건 아닐까요? 요엘서를 계속 읽어내려갔어요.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다. 이 말씀이 깊이 박히더라고요. 하나님은 저를 벌하려는 분이 아니라 은혜로우신 분이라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잘못된 건 아닐까요? 어느 날 새벽 기도 시간에 히브리서 팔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아, 이게 바로 새 언약이었구나. 율법을 돌판에 새긴 구언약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새겨주시는 새 언약 말이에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구언약적으로 살았는지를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도 이만큼 해주셔야 해. 이런 거래식 신앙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새 언약은 달랐어요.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용서하시고, 먼저 은혜를 베푸시는 거였어요. 제가 뭘 해서가 아니라 그분의 본성이 그런 거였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이 제게 필요한 것을 안 주실 리가 없잖아요. 치료비든 힘이든 평안이든 모든 걸 주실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깨달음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겉 사람은 낡아져도 속 사람은 새로워진다니. 제 몸은 비록 병들었지만 영혼은 오히려 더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잠시 받는 환난이라고 하셨어요. 육 개월이 길게 느껴지지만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정말 잠깐이에요. 그리고 이 환난이 오히려 영원한 영광을 이룬다고 하시네요. 그때 제 마음에 이상한 평안이 찾아왔어요. 환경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는데 마음이 천국이 된 거예요. 아, 이게 바로 현재적 천국이구나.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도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는 것도 그리스도, 죽는 것도 유익하다니. 이게 바로 진짜 믿음이구나 싶었어요. 치료되든 안 되든, 살든 죽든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는 유익하다는 거잖아요.
그러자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 생각났어요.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바로 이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저를 치료해 주실 수도 있어요. 기적을 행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에서 약속하셨거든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무것도 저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암도, 죽음도, 가난도, 사람들의 시선도, 아무것도요. 그 순간 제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평안이 임했어요. 환경은 그대로인데 마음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삼십 년간 짊어지고 다녔던 무거운 짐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사모님다워야 한다는 부담감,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남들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조급함. 이 모든 게 다 율법적인 생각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새 언약 안에서는 달랐어요. 하나님이 이미 저를 사랑하시고, 이미 용서하시고, 이미 받아주셨어요. 제가 뭘 더 증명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다음 날 아침, 남편이 깜짝 놀랐어요. 여보, 얼굴이 완전히 달라졌네. 무슨 일이야? 저도 거울을 보고 놀랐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절망에 가득했던 얼굴이 평안해져 있었거든요. 마음이 바뀌니까 표정까지 달라진 거예요. 자녀들도 바로 알아봤어요. 큰아들이 엄마 갑자기 왜 이렇게 밝아지셨어요? 뭔가 좋은 일이라도 있으셨나요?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변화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어요. 그 이후로 정말 믿기 어려운 일들이 하나씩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변한 건 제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왜 이런 일이, 어떻게 하나라는 불안한 말들만 나왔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야, 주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거야, 이런 고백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더라고요. 그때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아, 정말 그렇구나. 제 마음이 바뀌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도 완전히 달라진 거구나. 남편이 제일 놀라워했어요.
당신 정말 무슨 일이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평안할 수 있어? 그래서 제가 깨달은 모든 것을 남편에게 나눠줬습니다. 남편도 눈물을 흘리면서 고백하더라고요. 나도 똑같았어. 목사라는 체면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했던 것 같아. 그날 밤 우리 부부는 서로 껴안고 정말 오랜만에 진심 어린 기도를 드렸어요. 놀라운 건 그 다음 날부터 교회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달라지니까 성도들도 달라지더라고요. 더 이상 저를 불쌍히 여기거나 뒤에서 수군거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모님 보니까 정말 믿음이란 게 뭔지 알겠다고 말하는 분들이 생겨났습니다. 특히 당뇨로 고생하시는 한 권사님이 저에게 와서 사모님, 어떻게 그렇게 평안하세요? 저는 맨날 합병증 올까봐 무서워서 잠도 못 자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복음을 나눠드렸어요. 권사님, 우리가 열심히 해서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냥 그 사랑을 받기만 하면 돼요. 그분이 눈물을 흘리시면서 아, 그래서 사모님이 이렇게 평안하신 거구나 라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항암 치료를 받으러 가면 다른 환자분들이 제게 다가와서 어르신, 어떻게 그렇게 밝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떤 칠십 대 할머니는 나는 죽을까봐 밤새 잠도 못 자는데 어르신은 어떻게 그렇게 웃으면서 다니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할머니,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받았어요. 이 몸이 죽어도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게 없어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도 나눠드렸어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할머니, 이 병도 마귀의 역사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으니까 우리는 이미 승리한 거예요. 그 할머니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셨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정말 평안해졌어요. 죽음이 더 이상 무섭지 않아요라고 간증하시더라고요. 가족들의 변화는 더욱 놀라웠어요. 치료비 때문에 걱정하던 자녀들이 오히려 저를 위로하게 되었어요. 큰아들이 엄마, 돈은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엄마를 통해 우리가 더 많이 배우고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건 치료비 문제도 해결되기 시작한 거예요.
교회에서 자발적으로 모금이 시작되었고 다른 교회에서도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셨어요. 심지어 전혀 모르는 분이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셔서라며 큰 금액을 후원해 주시기도 했어요. 하지만 가장 큰 기적은 제 마음이었어요. 육 개월이라는 시한부 진단을 받았지만 하루하루가 정말 감사하고 소중했어요. 예전에는 내일 걱정, 모레 걱정으로 불안했는데 이제는 오늘 하루만 생각하며 감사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이 실감났어요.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늑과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해들을 내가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하나님이 잃어버린 세월을 다 갚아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정말 그 말씀대로였어요. 삼십 년간 무겁게 살았던 세월을 이 몇 개월 동안 다 갚아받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도 저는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요. 완치 판정을 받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두렵지 않아요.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니까요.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 중에 저처럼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벌하려는 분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이 뭘 해서가 아니라 그분의 본성이 사랑이세요. 옷을 찢지 마시고 마음을 찢으세요. 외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러면 저처럼 여러분도 이 놀라운 평안을 경험하실 거예요.
매일 주님과 함께 시청자 여러분, 박미영 사모님의 놀라운 간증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무거운 마음의 짐을 지고 계신가요? 오늘 사모님의 고백을 통해 진정한 복음의 능력을 발견하셨나요? 외적인 경건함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셨을 거예요. 댓글로 저도 마음을 찢고 나아가겠습니다. 또는 진짜 복음의 능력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고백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은혜로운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동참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진정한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시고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